구조원인데 거의 뭐. <laughs> 구조요원이.
아니, 어떻게 효정이한테 쪽도 못 써?
혼자 외국 사람이랑 눈도 못 맞추냐, 외국 사람이랑 거기 가서 했겠냐고.
그치. 그리고 누가 같이 가준들 이렇게 편했겠냐고.
그러니까. 이런 거를 효정이랑 효정이가 이렇게 해주는데 안 그랬으면 누가 이렇게 해.
거- 누가 같이 가.
그러니까.
막 동심의 세계로 돌아가는 듯한 느낌을 이루 말할 수 없게 너무 좋았었고 몸에 막 더러운 게 다 씻어 내려가는 듯한 그런 기분을 받았고
어,
놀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.
어, 그러네.
청량감을 비롯해서 그 시원함이.
날씬해지면 이제 없을 거 아니야. 저런 얼굴이.
그리고 또 오빠랑 단둘이서 뭐 장난을 좀 얼마 만에 어렸을 때 말고
빠졌어.
어, 여기 좀 빠져 보이네.
빠졌어, 빠졌어. 아, 지금 이 효정이 모습 많이 담아놔야겠다.
행복한 뭔가 엔돌핀이 좀 돈 느낌?
어, 이거 봐.
<laughs> 수달이네, 수달. 네. 미역 싸대기 진짜 미역 싸대기. 뭐야, 미역 미역 어디서 났어, 미역.
아, 이거 예고편에 나.